우주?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신문방송학과 교수님, 안녕하세요.
올해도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감사한 마음을 꼭꼭 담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철없고 부족한 저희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좋은 가르침과 함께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비대면 강의로 교수님을 직접 뵙지 못해도
대면 강의로 교수님을 계속 배우고
저희의 마음은 항상 변하지 않습니다.
가르쳐주신 배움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교수님, 사랑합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우주?